제가 이겼으니까. <laughs> 뭐야, 나 얘랑 결혼해야 되나 봐. 그래서 준비했어요. 16번의 MBTI 소개팅. MBTI별로 모든 타입과 데이트해보고 나만의 맞춤 분석 보고서를 받아보세요. 당신이 원하는 소개팅 상대의 성별을 골라주세요. 시작하기에 앞서 당신의 MBTI는 무엇인가요? 첫 번째로 네가 만날 상대는 INTJ. 죄송합니다. 여러분들이 이걸 보다 좀 기분이 상할 수도 있겠네요. 저는 제 스타일을 찾아, 아니면 우리가 궁합이 잘 맞아야 될 필요가 없잖아. 예를 들어서 내가 INTJ를 안 좋아해. 그렇다고 여러분들이랑 나랑 잘 안 맞는 거 아니에요. 왜냐면 여러분들은 나랑 연인이 아니니까. 무슨 말인지 알지? 계획적이고 논리적인 전략가들이지. 카톡! 아니요. <laughs> 처음 뵙겠습니다. <laughs> 소개팅 받기로 한 윤재혁입니다. INTJ와의 궁합 점수가 50으로 시작합니다. 다음 주 일요일 점심 괜찮으신가요? 와, 맞춤법 칼이네. 서촌에 있는 일본 가정식 레스토랑 어떠신가요? 되게 체계적인데? <laughs> 사진까지 싹 다 올린 거야? 와, 나한테 이렇게 카톡이 온다면? 아, 좀 당황할 것 같아요, 근데. <laughs> 근데 이런 사람 있어요? 제 남친이 저래요. 진짜로? 헉, 뭐지? 벌써 메뉴까지 정해놨네. 근데 이 사람은 그런 거 생각 안 해요? 이 사람은? 상대가 연어 안 좋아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안 하고 깔고 가네. 네, 그럼 일요일 1시에 경복궁역에서 뵙겠습니다. 나 이런 분들은 1시 넘으면 죽을 수도 있을 것 같아, 내가. 편안한 저녁 되세요. 뭐야, 이게 끝이야? 뭐야? 업무야? 아니, 너랑 나랑 소개팅을 할 거면 그래도 사전에 뭐 업무냐고. 그렇다면? 아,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 이거 자꾸 과몰입 하게 되네. 아, 이거는 그냥 제 스타일대로 갈게요, 여러분. 진짜 제 찐 연애 스타일대로. 저는 이렇게 하면 절대 말 걸지 않아요. 자존심 상해. 나도 카톡으로 끝인사를 했다. 그러자 대화를 종료한 듯한 이모티콘이 돌아왔다. 깔끔하고 좋은데? 사실 필요할 말만 하는 게 낫지. 괜히 어색하기만 하고. 필요할 말만 하는 INTJ의 첫인상이 좋습니다. 아, INTJ들은 필요한 말만 해요? 전 이거 처음이라 봐준 건데. 전 너무 필요한 말만 하는 사람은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대망의 소개팅 날. 어떡하지? 늦겠는데? 늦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왜 늦어, 꽃빈아? 제가 지하철 지연으로 10분 정도 늦을 것 같아서요. 아, 저는 아까 와서 근처 카페에 있습니다. 미리 온 거야. 어떡해. 깔끔한 셔츠와 재킷을 입은 채 어떻게 생겼어? 어떻게. 아유.
아휴, 얼굴은 없구나. 얼굴이 안 나오면 아무 의미가 없는데 이거. 후. 하, 안녕하세요, 재혁씨. 기다리셨죠? 죄송해요. 아, 안녕하세요, 꽃빈씨. 괜찮습니다. 네. 어색해. 아, 너무 싫어. 아, 짜증나. 나 이래서 소개팅 안 하잖아. 아, 재혁씨 기다리실 것 같아서요. 아, 저야 뭐 기다리는 동안 이북으로 책 읽고 있었습니다. 아, 나 내 스타일 아닌 것 같아. <laughs> 이북이면 북한 책이요? 푸하하, 어떤 책이요? 미친 거 아니야? 아니 이거 뭐 그거야? 모태솔로야? 어떤 책이요? 총균쇠라고요? 뭐? 우선 식당으로 가실까요? 예약 시간이 있어서요. 10분 늦춰놓긴 했습니다. 아! <laughs> 어떡하지? 재혁이 살짝 초조하게 시계를 들여다보고 있어요. 아, 이건 안 될 것 같아. 이건 안 될 것 같아. 이거는 안 될 것 같아. 이거는 진짜 안 될 것 같아. 아니 여러분, 나 이거는 안 될 것 같아. 이거는. 야, INTJ 나와봐. 진짜 이래? 이런다고 이거? <laughs> 이거 한다고? 너네 나 같은 애 만나지 마. 근데 이쪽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닌가요? 제가 가장 효율적인 최단 루트를 찾아놔서요. 진짜 지름길 맞네. 길을 잘 찾으시네요, 재혁씨. 사실 1시간 일찍 와서 가게까지 한번 가보고 니는 진짜 그래? 그럼 난 지금 이게 어느 정도 맞다고 생각해야 되는 거네? 지금 어느 정도 이게 맞다는 얘기인 건 거잖아요. 옆 테이블에 앉은 커플이 나란히 앉아 넷플릭스를 보고 있었다. 그러고 보니 재혁씨도 넷플릭스 본다고 했지? 아까 넷플릭스도 종종 본다고 하셨는데 주로 어떤 거 보세요? 아, 저는 SF나 판타지, 추리, 미스터리. 와, 진짜 내가 안 좋아하는 거 다 보는 거야. 우주여행이나 시간이 너무 귀신. <laughs> 가자 그냥 집에. 나 시간 아깝다. 다음화 예고. 꽃빈씨, 그런 말 많이 듣죠? 네? 먹을 때 귀엽다. 진짜 이런 사람이 있다고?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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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있어 없어 이런 사람이 있다고? 이거 드라마 아니야? 안녕하세요 꽃빈씨. 소개받은 사람입니다. 아, 채팅부터 너무 활발해. 이거 근데 마음에 들어. 아까 그 채팅보다 훨씬 마음에 들어요. 이건 진짜 너무 그냥 뭔가 좋아요. 텐션 좋아요. 반갑습니다. 받은 메시지의 분위기에 맞게 나 역시 이모지를 넣어 첫인사를 했다. 서로의 첫인상이 나쁘지 않습니다. 저도요. 근데 제 이름은 혹시 아시나요? 와, 아까랑 완전 달라. 어떻게 같은 인간 아래 이럴 수가 있지? 아까는 진짜 제 이름은 혹시 아시나요? 아, 제가 성함을 전달을 못 받아서요. 아, 그러셨군요. 저는 박지훈이라고 합니다. 아, 네, 지훈씨 안녕하세요. 퇴근은 하셨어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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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런 질문을 할 수도 있는 거야? 퇴근을 하셨니? 아직이요. 지훈씨는요? 라고 되물을 것 같아요. ENFP에게 관심은 사랑입니다. <laughs> 휴대폰을 확인하자 또 새로운 카톡이 와 있었다. 아, 근데 꽃빈씨 무슨 음식 좋아하세요? 전 여기입니다, 여러분. 전 여기예요. <laughs> 더 편안해졌어요, 뭔가. 그리고 혹시 못 드시는 거 있으실까요? 아무거나 다 잘 먹어요.
아, 아무거나. 저도 다 잘 먹는데. 다 잘 먹는다는 대답은 매력적이지 않았대. 아, 그래, 미안해. 이번 주 토요일 저녁 시간 괜찮으세요? 드디어 물어보는구만. 토요일 저녁 괜찮아요. 그럼 6시로 할게요. 감사합니다. 아, 어떡하지? 이건 좀 고민되는데. 아까 걔는 고민할 필요가 없었는데. 마음은 이어가고 싶은데요. 제가 생각보다 되게 소심해요. 소심한 부분도 있어요. 그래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럼 토요일 6시에 봬요. 스몰 토크을 싫어해 궁합점수. 아, 안 돼! <laughs>
표정부터 다르다 이꽃빈.
어떡해. 약속 장소로 가는 지하철 안. 거울을 꺼내 얼굴 한번 점검하는데 휴대폰 진동이 울렸다. 전화 받아야죠. 네, 여보세요. 즉흥 전화를 좋아하는 ENFP와 궁합이 상승합니다. 전화를 받자 지훈의 다급한 목소리가 들렸다. 꽃빈씨, 어디쯤이세요? 아, 정말 죄송한데 제가 10분 정도 늦을 것 같아서요. 아, 저는 딱 맞게 도착할 것 같아요. 역 앞에 있을게요. 아, 네, 죄송해요. 얼른 갈게요. 아, 뭐 10분 정도는 뭐. 화려한 무늬가 들어간 운동화를 신는 모습이었다. 이런 운동화? 꽃빈씨, 안녕하세요. 기다렸죠? 죄송해요. 아니에요, 괜찮아요. 진짜 죄송해요. 가실까요? 이런저런 가벼운 인사를 하며 식당이 있는 곳까지 걸어가는데 발 뒤꿈치에 통증이 느껴졌다. 아, 안 신던 신발을 신었더니 뒤꿈치가 아프네. 소개팅이라고 나름 새 신발을 신었더니 발 뒤꿈치에 상처가 난 듯했다. 나도 모르게 쩔뚝거렸는지 지훈이 세상 걱정되는 표정으로 물어봤다. 꽃빈씨, 괜찮아요? 발 불편해 보이시는데? 아, 조금 까졌나 봐요. 아, 아이고, 아프시겠다. 어? 저기 약국 있네요. 잠깐만요. 네? 내가 뭐라고 말할 틈도 없이 지훈이 약국으로 들어가더니 밴드와 연고를 들고 돌아왔다. 이거 사왔어요. 헤헤. 칭찬받고 싶은 강아지 같은 표정으로 밴드와 연고를 건넸다. 감동한 티를 내면서 전 칭찬해요. 굉장히 귀여운데? 나 아까 그 남자는 까먹었어. 완전 감사해요. 안 그래도 필요했는데. 지훈씨 센스 있으시네요. 얼른 붙이세요. 아플 것 같아. 아, 네. 잠시만요. 아, 좋은데? 내일도 만나고 싶은데 여기까지는? 근데 여러분 봐봐. ENFP잖아요. 러너는 ESFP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N과 S가 하나 다른 친구가 러너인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세요? 근데 전 아직도 모르겠어요. 그 S와 N의 그 한 끗 차이가 뭔 차이인지 지금 그거를 알고 싶은 거예요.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 보니 어느 식당에 도착했다. 그래도 나름 소개팅이라고 긴장했는지 음식이 앞에 놓이자 허기가 심하게 졌다. 얼른 파스타를 포크로 돌돌 말아 한 입에 넣었다. 와, 맛있네요. 꽃빈씨, 그런 말 <laughs> 많이 듣죠? 네? 먹을 때 귀엽다고.
<laughs> 이게 S와 N과 차이인가? <laughs> 갑자기 훅 들어오는 flirting에 순간 체할 뻔했으나 대답은 해야겠다. 아, 감사해요. 쑥스러운 마음에 어색하게 웃자 지훈이 호감이 가득 담긴 눈빛으로 나를 보며 씩 웃었다. 쑥스러워한 당신이 귀엽대요. 어쩔? 이 사람 이거. 이거 나 혼자 생각하는 거잖아, 그치? 아, 이거 반반인데, 이거 반반인데, 이거 반반이에요. 아직은 적극적인 표현이라고 생각해도 될 것 같아요. 아닌가? 아, 너무 flirting하네. 너무 flirting한 애로 갈게요. 적극적이라고 할 걸 그랬나? 열심히 flirting하는 모습이 조금 빤하게 느껴져 나에겐 큰 호감으로 다가오진 않았다. 어떻게 할지 뻔히 보이니까. 저 마음도 맞거든요. 다 드셨어요? 네, 덕분에 맛있게 잘 먹었네요. 그럼 간단히 맥주 드시러 가실래요? 네, 그래요. 가게를 나오자 선선한 바람이 우리를 스치고 지나갔다. 와, 날씨 너무 좋다. 그러게요. 날씨도 좋은데 좀 걸을까요? 이런 거 너무 좋아. 아까처럼 날씨 좀 걸을 때 오면 시간이, 아, 여보세요. 그 좀 10분 늦을 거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이거 되는 거, 이거 되는 거 아니냐고. 이게 좋다고 이게. 찾아본 펍도 좀 걸어가야 하기도 하고요. 좋아요. 그렇게 가게에서 나와 지훈과 걷다 보니 홍대 놀이터가 나왔다. 와, 완전 추억이다 여기. 저 예전에 여기서 춤췄었는데. 춤이요? 네, 어릴 때 댄스 동아리 했었거든요. 오, 그럼 춤 잘 추시겠어요? 못 추는 것 같지는 않아요. 그때 마침 옆에 가게에서 그루비한 음악이 흘러나왔는데 너 여기서 춤출 거야? <laughs> 잠깐만 기다려봐. 나 아직 <laughs> 마음의 준비가 되지 않았어. 너 여기서 이럴 거야? 야, 그루비한 음악은 왜 흘러나오는 거예요? 지훈이 멜로디를 흥얼거리더니 약간씩 리듬을 타면서 약간씩 리듬을 타면서 <laughs> 그거까진 괜찮아. 리듬은 탈 수 있잖아. 리듬은. 흥이 되게 많으시네요. 나랑 텐션이 좀 맞겠는데? 아, 진짜? 이게 많다고? 진짜로? <laughs> 길에서 왜 이러지 싶어요? 아니요, 그냥 뭐 리듬을 탈 수는 있는 거잖아. ESFJ는 이게 더 많네요. 나 ESFJ가 맞나 봐. 두 사람의 텐션이 맞았습니다. 신이 나서 리듬을 타고 있는 모습을 보자 나까지 덩달아 흥이 나는 것 같았다. 같이 있으면 심심하지 않겠다. 오! 헉, 뭐지? 꽃빈 씨도 이 노래 좋아해요? 내가 슬쩍 웃고 있자 지훈이 하이파이브를 하자는 듯 나에게 손바닥을 내보였다. 쳐야죠. 내가 하이파이브를 하려고 하자 지훈이 손바닥을 가위로 바꿨다. 와, 내가 이겼다. 아, 그럼 그 다음 말이 되게 중요한데? 예를 들어 전 여기서 제가 이겼으니까 뭐가 오면은 더 매력적일 것 같은데? 근데 여기서 끝나면은 난 너무 민망한데? 뭐 할까? 요게 가면은 좀 괜찮을 것 같은데? 제가 이겼으니까! <laughs> 아! 뭐야, 나 얘랑 결혼해야 되나 봐.
야, ENFP 다 나와. 다음 생에 나랑 한번 결혼합시다. 야, 이거 뭐야? 이거 뭔데? <laughs> 제가 이겼으니까. 와! 소원 하나 들어주세요. 어머, 어머, 어떡해, 어떡해. 아, 나 아까 왜 그래? 왜 flirting이 말도 안 되는 망상을 했어. 뭔 flirting이야. 그냥 귀여운 장난이란 거지. 왜 flirting 그 짓거리를 해가지고, 아, 왜 궁합을 낮춰놓은 거야. 소원이요? 뭔데요? <laughs>
대훈이 나가고 지훈이 들어와.
그래, 대훈이 나가고 지훈이 들어와. 생각해보고 말할게요. 아, 윙크, 윙크, 윙크. 아, <laughs> 얘는 있잖아. 얘는 이렇게 좋은데 약간 좀 자꾸 이렇게 넘쳐. 아, 나 윙크는 좀 힘든데. 잘 가다 자꾸 오바싸. 좋아요. 와, 신난다. 계속 생각해봐야지. 나 이런 말들이 너무 귀여워. 꽃빈 씨 이런 상상 해본 적 있어요? 무슨 상상이요? 무슨 소원이든 딱 한 개 이루어질 수 있는데 대신 그러면 절친들이 나를 아예 모르게 돼요. 아, 친해질 수도 없고요. 아까부터 대화의 주제가 종잡을 수 없이 휙휙 바뀌고 있었다. 대화 주제가 정말 너를 뛰네. 진짜 어디로 튈지 모르겠다. 그래서 재밌어. 꽃빈 씨 같으면 소원 빌고 친구들 잃을 거예요? 아니면 친구들 택할 거예요? 저는 소원 빌래요. 나 쓰레기 됐는데? <laughs> 잠깐만. 나. 아니, 소원을 빌어가지고 난 내가 친구가 별로 없어서 그런가?
이건 연륜에서 나온 선택이다.
나의 대답에 지훈이 놀란 토끼 눈을 했다. 헉, 진짜요? 지훈 씨는 아니에요? 저는 제 주변 사람들 없으면 저도 없다고 생각해서 저 그래도 친구들을 선택하게 되더라고요. 그렇구나. 저는 그래도 저는 저라고 생각해서요. 아, 그건 아닌데 꽃빈아. 아, 그런 식의 대답은 아닌 건데 꽃빈아. 아, 이게 또 이렇게 흘러가는 거야? 이렇게 서로 다른 게 신기하네요. 그러게요. 아, 근데 희한하다 여러분. 나는 왜 얘를 좋아하는데 얘랑 나랑 궁합이 까이는 건 얘가 내가 안 맞는 거겠죠? 개슬프네. 여기가 기네스 생맥이 진짜 맛있거든요. 우린 2층에 있는 펍으로 올라가 마른 안주와 생맥주 2잔을 시켰다. 근데 프리랜서면 여행도 자주, 자주 가시겠어요. 지우는 프리랜서 일러스트레이터였다. 아, 네, 맞아요. 즉흥적으로 많이 가는 편이에요. 이런 얘기하다가도 갑자기 부산에 꽂힌다 하면 친구들한테 연락해서 바로 다음날 부산 가고 막 그래요. 그렇구나. 여행 코스 같은 거는요? 그냥 첫날 숙소만 정해서 가는, 뭐야, 러너야? 바로 다음날 부산 가고 막 그러고. 첫날은 숙소 정도만 가는 길에 잡고 가서 끌린 대로 가요. 다니다가 영감 받으면 앉아서 그림도 그리고 그래요. 와, 그래도 계획은 짜야 돼요. <laughs> 그래도 계획. 여기에 저에게 맞는 대답은 없는데 그냥 저랑 비슷하시네요. 그냥 이렇게 할 것 같아요.
<laughs> 저는 약간 P와 J의 어느 중간에 있는 사람인 것 같아요. 저랑 비슷하시네요. 저도 즉흥여행 좋아해요. 계획 진짜 큼직하게 짜거나 아예 안 짜고. 맞아요. 발길 닿는 대로 가는 게 진짜 찐 여행이죠. 헉! 즉흥적인 면이 비슷해 보여서 좋지만 서로 보완이 안 될 것 같다고 생각했대. 지랄? 내가 지한테 맞춰줬더니만? 이 새끼 씨. 왜 나랑 안 맞나 봐. 그때 이제 막 가게에 들어온 누군가가 지훈을 불렀다. 여사친이다. 뭐야? 박지윤? 혹 누나? 오, 뭐야? 여기서 만나네? 지금 설마 소개팅? 뭐지? 티가 나나? 아, 맞아. 이쪽은 꽃빈씨. 이쪽은 저랑 같이 모임하는 친한 누나예요. 아, 안녕하세요. 아, 제가 좋은 시간 방해했네요. 그럼 편히 대화하세요. 빨리 가. 내가 연락할게. 여사친 많으실 것 같아요라고 얘기해요. 여사친 많으실 것 같아요. 미묘한 긴장감이 흐릅니다. 아, 네, 많은 편이긴 해요. 아. 한눈 팔지 마.
한눈 팔지마 누구든 내가
누가 뭐래도 내 거, 내 거. 다른 여자 나 말도 없지 마.
나와 니꺼
니거, 니거. 새끼 손가락 걸고.
꾸.